이만큼 사랑해. 다리 하나를 뒤로 빼잖아요. 그러면 네.
진짜.
자, 이만큼 사랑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별걸 다 보여드립니다. 자,
아,
이 spring을 가지고 이렇게 뒤로 가요.
어, 그러네. 쉬는 시간만.
네. 다시 근데 이 spring을 위로 들어주면 이렇게 앞으로 가요. 다시 이 spring을 가지고 뒤로 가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아까 했던 back extension을 해요. 팔은 몸통이 가니까 따라가는 거예요, 그냥. 그 다음에 back extension 하고 흉곽 돌리고 팔이 다시 돌아서 올라갈 때 따라가요. 제목 이만큼 사랑해. 네. 그래서 중요한 게 어딜까요? 이 원이 어떻게 하면 커질까요?
흉가.
네. 이 앞에를 많이 늘리는 거예요. 뒤를 많이 젖히면 촌스러워요. 앞에를 많이 늘리면 우아해요. 네. 이만큼 사랑해. 이것도 좀 세긴 한데 뭐 밴드를 쓰시거나 좀 약한 spring을 써보세요.